안녕하세요. 평택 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BRT를 집중 탐구해보려고 해요. BRT. 그래서 BRT에 생소한 분이 많으신데요. 2024년 8월 기준으로 BRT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먼저 BRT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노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부의 의지가 어떤가, 그래서 결론을 갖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T. BRT가 무엇이냐? Bus Rapid Transit, 간선 급행버스 체계입니다. 그러니까 버스 두 대가 기차식으로 계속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핵심은 뭐냐? BRT 그 노선의 버스가 다닐 때 적색은 바로 녹색으로 바뀌고 녹색은 통과 시까지 녹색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전용차식으로 다니는 버스 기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평택의 아파트 가격 상권은 BRT 정류장 주변으로 급격히 오를 겁니다. 상권도 그 라인 쪽으로 엄청히 오를 거예요. 그 핵심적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BRT를 평택 고덕으로부터 그 안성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안성 그 스타필드 쪽부터 시작해서 지제역으로 통과해서 삼성으로 해서 고덕으로 해서 다시 리턴하여 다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그 초등학교 때는 뭐 몇 번 버스가 어디로 간다 이렇게 암기하듯이 버스를 탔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BRT 버스만 타면은 아, 지제역 가고 삼성 가고 스타필드 가고 뭐 용주 간다 이러기 때문에 BRT 노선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앞으로 시대가 바뀜에 따라서도 이 BRT 버스 정류장은 굉장히 핵심 상권이고 핵심 아파트 투자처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제역 주변 BRT가 중요하다고 저는 포인트를 봐요. 지제역 주변. 그래서 지제역 주변에 있는 BRT 라인이 지금 그 뚜레쥬르가 오픈됐어요. 그 11자 상권이라 칭하는데 그쪽으로 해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라인이 중요하다 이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라인이 지제역을 통과하고 삼성을 통과하고 고덕신도시를 통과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삼성 근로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어디서 생활을 하냐면은 지제역 BRT 라인 주변에 음식을 먹고 아파트를 사고 그리고 버스를 타고 지제역에 내려서 서울로 가든 뭐 천안으로 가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랑 약속할 때도 BRT 정류장 앞 어떤 식당에서 만나자 이렇게 합니다. 왜냐? 버스가 수시로 다니니까요. 뭐 2분 간격으로 계속 다니니까요. 그래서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먼저 1노선을 살펴볼게요. 1노선.
1구간이라고 칭할게요. 4.3km인데 공도버스 터미널에서 평택대학교를 경유하여 굿모닝 병원까지 가는 게 BRT 1노선입니다. 1노선. 1노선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2노선. 2노선은 굿모닝 병원을 출발하여 동삭지구, 포스코 3단지죠. 포스코 3단지까지 경유되는 4.3km 2구간입니다. 2구간. 자, 그 다음에 3구간. 3구간은 포스코 3단지 항아리 상권을 출발하여 지제까지 가는 3구간 1.9km. 저는 이 1.9km가 앞으로 중요한 상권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평택의 인구가 100만이 되고 뭐 하면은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질 거예요. 지제역 쪽 주변 이 상권이 이렇게 변할까? 사람들, 젊은이들, 뭐 모든 분들이 그쪽으로 모일 수밖에 없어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수원을 갔는데 인계동을 갔었거든요. 저희가 이제 수원에 한 10년 전에 그쪽 이제 비즈니스 때문에 건물을 많이 졌는데 깜짝 놀랐어요. 인계동 주변에 사람들이 그냥 명동을 뺨치듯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 거리가 지제역 주변 3구간 이 라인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3구간을 명심하시고 이 동삭지구와 지제세교지구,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를 통과하는 이 라인 중에 11자 상권, 거기가 핵심적인 상권이 되기 때문에 음식 장사를 하든 학원을 하든 병원을 하든 무조건 지제역의 11자 상권이 저는 핵심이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4구역. 4구역은 지제역을 통과하여 서측 지제역이죠. 그걸 통과하여 삼성전자단지 입구까지 형성되는 겁니다. 3.4km. 여기가 4구간입니다. 4구간. 자, 그다음 5구간. 5구간은 이제 삼성전자 입구에서 서정리역을 경유합니다. 서정리역을 경유하여 다시 리턴해서 5구간을 다시 해서 4구간, 3구간, 2구간, 1구간 이렇게 통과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서정리역에서는 회차라는 겁니다. 종점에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정류장 있는 게 아니라 서정리역을 통과하여 다시 고덕을 통과하여 삼성전자를 통과하여 지제역을 통과하여 다시 이렇게 스타필드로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BRT 노선의 지제 복합 환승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환승센터에 대한 것을 뭐 보여드리고 있는데 UAM 대합실로 해서 어떻게 보면 최첨단입니다. 그 드론이 떠서 옥상에 주차하고 거기 내려서 GTX A 노선, C 노선 타서 서울로 가고 강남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형 도시가 되는 거죠. 우리 영화 볼 때 드론 택시가 택시하면서 갑자기 떠서 허공에서 다니다가 이 지하철역 옥상에 딱 주차해서 사람을 내리고 다시 회차하고 또 거기서 경비행기나 드론을 보관하고 서울에서 저기 일을 보고 다시 와서 이 환승복합전철 옥상에서 드론을 타고 다시 집으로 오는 이러한 미래의 지하철역이 바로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명심하시고 집을 사실 때, 장사를 하실 때, 투자를 하실 때 지제역 주변에 투자하시기를 재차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 동영상을 보시고 10년 후에 한번 지제역으로 와보십시오. 아, 그러면은 평택 지제역 방송국에서 참 미래를 이렇게 예측했구나. 그때 내가 땅을 사고, 그때 내가 여기서 장사를 하고, 내가 그때 여기서 집을 사든 아파트를 사든 땅을 사서 건축을 하든 할까, 이런 망설일 겁니다. 여러분 지금 투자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정부 의지에 대한 것을 저희가 한번 발췌해봤어요. 그래서 국토부 의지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해놨는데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요건 저희 그 블로그에 평택 지제역 블로그에 저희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자료입니다. 24년 5월 2일 날. 자, 광역버스를 확대하고 BRT를 확대하고 급행버스를 도입하여 서울과 수도권 쪽에 그 교통난을 해소하겠다. 그래서 BRT에 대한 언급이 많이 있습니다. BRT에 대한 언급이. 자, 사업 노선 안내드린다. 17번에 보면은 안성 평택 BRT가 예산이 439억이 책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해서 2030년도에는 이걸 완성을 시키겠다는 의지가 되는 거죠. 24년도 아닙니까? 5, 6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때는 땅값, 아파트 상권이 변화돼서 권리금을 줘야 되고 어렵습니다. 지금 투자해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결론. 제가 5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파트를 사실 분들 BRT 가까운 곳에 오릅니다. 그래서 BRT 역 주변에 매입을 하시길 바라고, 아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지제역이 황금 상권이고 평택이 중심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상권도 BRT 라인에 따라 상권이 형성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랬습니까? 젊은이들이 뭐 음식을 먹고 뭐 간단하게 맥주를 하든 술을 하든 정류장 주변 BRT가 뭐 평택 안성 뭐 1, 2분 간격으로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권도 BRT 라인 상권이 형성되고 그중 지제역에서 11자 상권, 여기가 핵심이라는 것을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누누이 강조한 창업도 BRT 라인으로 하자 말씀을 드리고, 네 번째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지제역 인근 BRT 라인, 그죠? 11자 상권, 지금 현재 뚜레쥬르가 오픈한 곳, 이 주변이 핵심 상권이다. 자, 말씀을 드리고, 다섯 번째, 아까 제가 10년을 바라보라는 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뭐 5개 신도시, 분당 신도시, 일산 신도시, 평촌 신도시, 산본 신도시 다 경험한 결과 이 역 주변이 상권이 많이 움직인다. 그리고 BRT가 움직인다는 걸 수십 년 전에 제가 경험한 결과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BRT 라인을 주목하고 지제역을 주목하고 11자 상권을 주목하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오늘 평택 지제역 방송국에서는 우리 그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정보, 좋은 자료를 만드는 힘이 되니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